히브리서를 가리켜서 무슨 장이라고 그랬죠? 믿음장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가 계속 강조해서 그렇게 나옵니다. 그럼 왜 이렇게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믿음을 강조할까? 신앙생활 잘하고 있으면 예수 잘 믿으세요, 그런 말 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할 필요가 없죠. 잘하고 있는데 뭐하러 신앙생활 잘하세요, 예수 잘 믿으세요 할 필요가 없잖아요. 신앙생활 하다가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신앙생활 하면서 흔들릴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사람이기 때문에 다 그런 과정을 겪어요. 마치 이제 쭉 올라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 상태에서 딱 하고 멈춰 있다가 또 밑으로 팍 내려가기도 하고. 여러분, 목회하면서 목사는 그런 슬럼프 한 번도 안 겪죠? 목사도 똑같아요. 아, 저도 이제 한 재단에서 젊은 시절에 목회를 하다가 보니까 계속해서 목회적인 어떤 슬럼프, 그게요, 누구에게 말도 못하고 고민도, 고민을 이야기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강대상에 탁 서서 설교하기 전에 죄송해요, 제가 요즘에 슬럼프 겪고 있어가지고요, 오늘 설교를 좀 거시기 할 테니까 거시하게 들으시고 거시기 하고 예배도 그냥 거시기 하세요, 이야기할 수도 없어요. 근데 목회하면서도 목사도 그런 영적 슬럼프를 꼭 겪어요. 참 그 몸부림이라고 하는 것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이제 언젠가 한번 쭉 하다가 스스로에게 그렇게 선언을 했어요. 금년은 나의 영적 안식년이다. 그래서 쭉 둘러보니까 목사는 늘 눈에 이렇게 책장에 책꽂이가 있는 것을 늘 기쁨으로 여겨요. 다른 것은 별로 남는 것이 없는데 신학교 시절부터 책 한 권, 책 한 질 다 용돈 모으고 그렇게 해서 이제 사놓은 게 그 책이거든요. 그 책을 보면 이렇게 아, 부자다, 참 감사하다, 이제 그러면서 책을 통해서 평생을 사는데 그 책이 무의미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책의 삼분의 일을 그냥 갖다 버려버렸어요.
과감한 결단이죠. 그리고 내가 금년 일 년은 내가 성경만 가지고 일 년 동안 내 영적 안식년을 내가 채우리라 생각하고, 그때부터 그냥 새벽기도 마치면 계속 성경만 그렇게 읽다 보니까 한 달에 이 독씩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 년 동안 성경만 그렇게 했던 그 순간도 있고, 나름대로 목회자도 씨름하는 거예요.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흔들리고 있는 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믿음은 이런 것이다. 신앙생활은 이렇게 하는 것이다. 또 하나, 믿음의 선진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들여다볼까? 우리 부모님 세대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우리 조부님 세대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그래서 쭉 해서 믿음으로 아벨은 그렇게 해서 이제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의 조상의 신앙생활의 모델 케이스를 제시합니다. 그래서 쭉 이렇게 말씀이 이어져 가다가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여기까지 간 거예요. 그 다음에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내가 더 이상 말해서 뭐하겠어? 이게 신앙으로 살아왔던 사람들을 끄집어내서 이야기하기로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지. 여러분, 우리 주변에 우리보다 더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 지킨 사람들이 많아요, 적어요? 많아요. 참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위로받고 믿음 안에서 용기를 가지고 저런 삶의 환경에서 어떻게 삶을 버티고 살아낼까 싶은 그런 사람도 오직 믿음 하나 가지고 그 속에서 감사하고 그 속에서 웃으면서 그 속에서 얼굴에 밝은 미소를 지으면서 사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더 이상 뭘 말할 수 있겠는가 그러면서 사사 네 명을 언급한다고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기드온이 나오고 바락이 나오고 삼손이 나오고 그 다음에 오늘 누가 나오느냐면 입다가 나옵니다. 이게 이제 역사적인 순서로 기록한 건 아닙니다. 사실은 순서로 말하면 입다가 먼저이고 삼손이 가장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등장을 해요. 등장을 하는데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성경은 인간을 절대로 미화시키지 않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성경은 인간을 영웅시 하지 않는다. 그게 성경이에요. 사람은 묘해요. 뭔가 이렇게 남다른 실력 있고 또 하는 결과물을 만들어내면 그 사람을 자꾸 영웅시합니다. 아니, 이 시대가 영웅을 원해요.
국가적으로도 그러고, 그리고 조직사회 안에서도 그러고, 그래서 나름대로 어떤 영웅을 자꾸 그렇게 띄우려고 하는 마음이 있고요. 그래서 영웅을 딱 보면서 아 그래, 우리도 저런 삶을 살아야지, 아니 저 사람을 닮아가야지 라고 하는 어떤 그 안에서의 모델 케이스의 영웅을 자꾸 만들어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도 성경에 나타난 인물을 자꾸 우리 스스로가 영웅시하는 경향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성경은 절대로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성경의 초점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우리가 자꾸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이 어떻게 다가와 주시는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품어 주시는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손을 꽉 잡아 주시는가, 하나님 믿는 백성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축복하시는가. 성경의 모든 초점은 땅이 아니라 하늘입니다. 그리고 예수, 하늘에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고 하나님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의 실수라든지 인간의 연약한 모습을 성경은 절대로 커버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다 노출을 시킵니다. 여러분 노아 아시죠? 얼마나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기억해요? 그런데 노아의 실수를 성경은 그대로 기록을 해놓습니다. 무슨 실수했죠? 예. 술 잡수시고 취해가지고 몸이 더우니까 벗어버렸어. 주태도 그런 주태가 어디가 있습니까? 홀라당 다 벗고 대자로 다 켜서 누워 자빠져 자는데 그 모습을 자식들이 다 보고 우리말로 얼레래 꼴레래 얼레래 꼴레래. 성경은 그 모습을 그대로 성경이 기록을 합니다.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잖아요. 아브라함 완벽했나요? 자기 부인을 뭐라고 소개하죠? 세상에 그런 남편 믿고 살아있는 여자의 심정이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 아니, 딱 듬직하게 서서 기사도의 정신으로 위험에 처하면 가서 아내를 딱 보호하고, 그래도 덜성 싶은데 딱 공개적으로 내 마누라가 아니라 내 누이라고. 그래서 사라 언니가 속상해서 일찍 죽었어요. 여러분, 남편이 속상하게 하더라도 교회 와서 다 풀고 오래 사세요. 아멘 하신 분은 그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마누라를 마누라라고 말을 못하는 남편을 두었으니 이 사라 언니가 얼마나 속이 문둥거려지고, 근데 성경은 그것을 그대로 다 성경이 기록을 하잖아요. 다윗 참 마음이 합한 자라 사도행전에 그렇게 기록한 인물이고, 다윗 위대한 장군이고 위대한 시인이고, 시편에 많은 삼분의 이가 다윗이 남길 정도로 뛰어난 머리를 가지고 있는 그런 다윗인데, 다윗 완벽했나요? 우리아의 아내 누구? 이름까지 다 성경이 써놓은 거예요. 네가 범한 에펜데 이름이 이거야. 여러분 보세요. 성경을 누가 썼어요? 히브리 사람이 썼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쭉 이야기했던 사람이 같은 동족이에요? 아니면 남의 나라 사람이에요? 같은 민족이에요? 그러면 우리 같으면 쭉 이렇게 쓰다가 세종대왕 얼마나 백성들을 가슴으로 품고 좋은 일을 많이 했잖아요. 그러면 세종대왕 대한 기록을 쭉 이렇게 쓰다가 조금 거시기한 내용이 나오면 슬쩍 지워버려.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성경의 저자는 왜 그렇게 안 하고 그냥 그 모습 그대로 다 썼을까? 베드로 열두 사도 가운데 가장 앞자리에 서서 너무 귀한 일을 많이 한 사람이 베드로잖아요. 오죽하면 이태리 로마에 가시면 그게 베드로 성당입니다. 그 베드로 성당에 위에 돔이 있잖아요. 돔에 가장 꼭대기가 이렇게 딱 있습니다. 이 전체 베드로 성당의 돔의 꼭대기 중앙, 그 중앙에서 밑으로 쭉 내려오면 뭐가 있느냐면 베드로의 심장하고 직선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 베드로의 묘지가 있고요. 묘지에 누워있는 시신의 심장과 베드로 성당의 꼭대기 중심축하고 연결을 시켰습니다. 그 정도로 베드로에 대해서 사랑하고 베드로를 그렇게 귀하게 여기는데, 베드로 예수님을 몇 번 부인했어요. 이게 성경은요, 인간이 완벽하고 인간을 영웅시하는 것을 절대적으로 성경은 배제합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오늘 본문에서도 누가 등장해요? 입다가 나옵니다. 입다. 입다의 출생 신분을 성경은 감추지 않습니다. 길르앗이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첩이에요. 첩인데 그것도 직업이 뭐예요? 기생이라는 거예요. 창녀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라합의 케이스도 봤습니다만은 이 입다도 똑같은 그런 케이스예요. 그 첩의 아들이에요. 다시 말해 길르앗이라고 하는 사람의 서자예요. 이것을 성경 그대로 지금 다 노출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이 말하는 인간의 모습은 모든 인간은 다 연약하고 모든 인간은 다 부족하고 또 하나 결론은 모든 인간은 죄인이다. 그게 성경의 결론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뭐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폼잡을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 그게 그것이 성경이 인간을 바라보는 절대적인 인간론입니다. 사람은 다 죄인이다. 다 연약한 죄인이다. 남이 엎드려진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엎드려질 수 있느냐고 그 말한 사람이 또 엎드려지는 거예요. 막 손가락질하면서 어떻게 인간이 저럴 수 있느냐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순간에 나머지 손가락은 나를 향하여 너는 너는 괜찮은 줄 알아? 너도 똑같아. 그러니까 사람의 실수라든지 사람의 부족한 모습을 성경은 감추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다 노출을 시키는 거예요. 인간은 죄인이다. 로마서 삼 장이잖아요. 모든 사람들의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나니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그러면서 성경이 뭘 말해주고 있는, 있는가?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필요한 존재다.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야 할 존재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한다. 이게 이제 성경이 말하고 싶은 그 내용인 거예요. 그러니까 입다도 마찬가지거든요. 출신 자체가 아주 불행한 환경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태어났는데 나중에 이 길르앗의 본부인을 본부인도 애를 낳은 거예요. 그러니까 본부인의 애가 이렇게 낳으니까 첩의 자식을 집에서 쫓아내 버립니다. 왜냐? 상속권 때문에 그래요. 원래 첩의 자식, 서자는 상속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식들이 이렇게 보니까 쟤한테도 아빠가 상속을 해주면 안 되지 싶으니까 눈에 어린거리는 것 자체가 싫다 그거죠. 그래서 입다를 쫓아 보내버립니다. 집에서 쫓겨난 거예요. 쫓겨나서 어디로 갔는가? 놉이라고 하는 땅으로 가서 거기서 불량배들하고 함께 어울립니다. 조직폭력배 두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입다라고 하는 사람은 뭔가 이제 성질 자체가 리더십을 가지고 태어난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겠죠. 이제 그런 상태 속에 있다가 이게 나라가 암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쳐들어왔네? 방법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입다를 가서 이제 제안을 하잖아요. 당신이 우리나라를 위기에서 구해주면 우리의 머리로 삼겠습니다.
그 말에 입다가 혹 하고 넘어갑니다. 그래? 이 깡패 조직의 두목보다도 한 나라의 대통령이 훨씬 낫지. 그 생각이 들어서 아 그래? 그러면 내가 한번 해보지 해서 그 싸움에 개입이, 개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입다가 그냥 가서 싸웠으면 괜찮은데 공개적으로 멋지게 하나의 허풍을 하나 떨어요. 내가 싸움에서 이기고 돌아오는 날 나를 처음으로 환영하는 자가 있다면 그 자를 내가 제물로 바치겠다. 그런 말을 뭐하러 해? 사람이 감정이 이렇게 확 하고 붕 떠 있으면 해서는 안 되는 말을 사람이 해요. 그래서 입다가 서원을 해버립니다. 결국 그 서원 때문에 입다는 누구를 죽여요? 자기 딸을 죽입니다. 이제 그, 그게 바로 어, 입다였어요. 그러면 성경은 왜 이 입다를 믿음의 장에다가 그의 이름을 기록했을까? 이 히브리서를 쓴 사람이 이렇게 흠도 많고 연약하기도 하고 그냥 어떻게 입이 방정이지. 그, 그 딸이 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정도의 그 딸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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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렇게 해서 죽게 만들 이유가 뭐가 있겠는가라고 하는 생각이 들 정도의 그런 사람인데, 그 사람을 어떻게 믿음장에다가 그 이름을 기록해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모델 케이스로 이런 사람을 본받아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을까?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에 특히 사사시대에 기록된 사람들의 모습은요, 이런 사람들의 행위를 본받아라 그 목적으로 쓴 게 아닙니다. 뭘 말하고 싶은가? 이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들어 쓰시더라 이 말이에요. 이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 안에 있으면 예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예수의 귀한 은혜와 축복으로 다듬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의 현장의 일꾼으로 하나님이 쓰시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입다가 위대한 것이 아니라 입다를 믿음의 용사로 만들어 쓰시는 하나님이 위대하시다고 하는 거예요. 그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새벽에 나를 오게 하시는 성령님이 감사한 거예요. 나로 하여금 그런 마음을 가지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예배드리게 하시고, 그리고 이 여신도 오늘 그냥 어제는 일 여신도가 이십 명 나오니까 이 여신도가 우리는 이십 명 넘어야지 아마 그랬던 것 같아. 그러니까 스물두 분이 오셨더라고. 어떻게 아느냐고요? 제가 다 카운을 해요. 내일 삼 여신도에는 이십이 명 아니지, 우리는 더 나와야지.
괜히 목사님 부담 주세요 그러지 말고. 근데 그런 마음조차도 성령님이 주시는 마음이에요. 그런 마음조차도 감사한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그런 마음을 가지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의지와 내 노력으로 그렇게 해서 우리가 꾸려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그렇게 만들어 가 주시는 이것이 믿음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입다를 하나님이 그렇게 쓰셨어요. 아, 일본 사람 가운데 하천풍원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식 발음은 미국, 일본에는 가가와 도요히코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삼 대 성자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첫째가 간디, 두 번째가 슈바이처, 세 번째가 가가와 도요히코입니다. 하천풍원입니다. 그 정도로 이 하천풍원을 기독교 역사 속에서는 참 위대한 인물로 그렇게 이제 평가를 받는 분이 일본이 낳은 위대한 신학자이고, 이분이 이제 프린스턴 대학에 가서 공부를 할 정도 머리가 뛰어난 분입니다. 맥아더 장군이 일본에 딱 들어가서 이 차 대전 점령을 하잖아요. 그래서 총사령관으로 그 땅에 딱 들어가서 가장 먼저 만나보고 싶었던 사람이 가가와 도요히코입니다. 그 많은 일본 사람들 가운데 그 정도로 그분은 이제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그런 분이 하천풍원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근데 이분의 출생 비밀 혹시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이분이 첩의 아들입니다. 아버지가 시장이었고요. 그리고 어머니는 기생 출신입니다. 둘 사이에서 태어난 사람이 하천풍원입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계속 귀가 따갑도록 들었던 말이 첩의 자식, 첩의 자식, 첩의 자식. 그렇게 살았어요. 제대로 길을 펴보지 못하고 눌린 모습으로 이분이 그렇게 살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하고 어울지를 못하고 친구들하고도 같이 놀지도 못하고 구석진 곳에 다 웅크리고 그렇게 살았어요. 사람은 말이죠, 주변의 환경과 말이 그 사람의 어떤 성장의 토양이 되는 거예요. 자꾸 이렇게 기를 살리라고 그러잖아요. 아이들에게도 이렇게 못하면 너 못해, 그것도 못해, 못한다고 자꾸 하면 그 아이 머리 위에다가 돌멩이를 얹어놓는 것하고 똑같아요. 뭐 이렇게 자라나야 되는데 자라나야 할 거기에 돌멩이를 얹어놔 봐요. 크겠어요? 안 크겠어요? 안 크죠.
저희 베란다에 우리 황호도 장로님이 소나무 조그마한 걸 심어서 이렇게 화분으로 주셔가지고 그 소나무를 놓고 지금 제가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물을 주면서 늘 사랑의 고백을 해요. 야, 오늘도 네가 자라주어서 고맙다. 하, 오늘도 잘 자라라. 쑥쑥 자라거라. 그러면서 이제 사랑의 고백을 하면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와, 이 두 소나무가 잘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네가 조금만 더 자라면 내가 너를 부활동산에 갖다가 옮겨주마 하면서 이제 그러고 자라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 소나무가 자라는데 소나무 위에다가 마치 뚜껑을 딱 덮어버려. 자랄 수 있어요, 없어요? 자라기는 하겠죠. 그러나 비정상으로 자라겠죠. 우리 아이들이라든지 모든 사람은 다 똑같아요. 주변의 분위기와 말이라고 하는 게 그 사람의 성장의 토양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천 풍원이 그런 속에서 자라니까 늘 우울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구석에 웅크리고 있는데 어느 날 구세군이 옛날에는 북치면서 온 동네를 다니면서 전도했습니다. 일본도 마찬가지였어요. 막 북치면서 동네를 다니면서 전도하는데 예수를, 주 예수를 믿어라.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를 믿어라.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근데 그렇게 말하면서 쭉 다니는데 이 사람 귀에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가 귀에 딱 꽂힌 거예요. 그래서 달려가서 나도 예수 믿으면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느냐고. 얼마든지. 그래서 예수 믿게 된 거예요. 나중에 이분이 어디로 들어가는가? 빈민가로 들어갑니다. 빈민가 속에 들어가서 참 그 세상에서 천대받고 세상에서 소외당한 그들과 같이 조그마한 단칸방에서 열여섯 명이 함께 살았어요. 이가 득실대고 뭐 아무튼 그런 속에서 이분이 참 멋진 모습으로 그의 삶을 살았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게 출생 자체의 아픔과 슬픔과 그리고 거기에 아킬레스건이 있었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그러니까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을 받더라 이 말이에요. 이 새벽에 입다에게 주셨던 그 은혜가 우리에게 그대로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믿음의 거룩한 리스트 속에 딱 이름을 남겨서 믿음으로 누구 누구 누구는 그래요. 새벽에 제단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고 믿음으로 성광교회를 섬기면서 아름다운 축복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